우리 조상은 하늘과 땅을 인간과 세계 만물의 근원으로 신앙하면서 그것의 이치를 헤아려 삶을 영위하고자 했다. 그들이 신앙했던 하늘과 땅은 물론 가시적이고 물리적인 시공간을 뜻하지 않는다. 그들에게 그것은 무한하고 무변한 시공간을 열어 신비롭게도 만물의 생장쇠멸을 주관하는 형이상학적 실재로 여겼다. 우리의 고전에서 그러한 사고를 최초로 보여주는 책이 바로 주역이다. 공자의 저작인 중용은 말한다. 천지의 도는 한마디로 요약될 수 있다. 그것은 만물을 신묘하게 생성한다. 주역이 건괘와 곤괘를 책 제일 앞머리에 둔 까닭이 여기에 있다. 건은 옥평상 하늘을 뜻하지만 엄밀히 말해 천과는 다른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즉 그것은 가시적이고 물리적인 하늘과는 달리 그 이면에서 작용하는 하늘의 속성을 지시한다. 그 속성이란 만물을 생육하는 창조적 역량을 뜻한다. 하늘은 원하고 형하고 이하고 정하다. 그것은 만물의 생성 변화상 시작과 성장과 결실과 완성의 과정에서 작용하는 섭리의 각 국면을 범주화한 것이다. 원형이정의 관념은 선비들의 존재관과 삶의 철학을 일단을 드러내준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존재를 생장쇠멸의 관점에서 바라본다. 삶은 태어남에서 시작하여 자라고 늙어 죽음으로 끝이 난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생사의 전후에 놓여있는 무의 공허를 우리는 어떻게 설명하고 처리해야 하는가? 이로부터 파생되는 존재와 무의 첨예한 대립은 우리를 실존의 한계 상황으로 내몰면서 허무의식을 증폭시킨다. 개인주의 사회에서 신의 관념이 성행하는 것도 이에 연유할 것이다. 창조주인 신만이 저 허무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을 것처럼 여겨지기 때문이다. 그러나 원형이정의 관념에는 그러한 공허의식이 결여되어 있다. 그것은 사물을 쇠퇴와 멸망이 아니라 결실과 완성의 관점에서 바라보기 때문이다. 이를테면 많은 사람들은 가을날 떨어지는 코스모스 꽃잎에서 생명의 쇠멸 현상을 서글프게 바라본다. 하지만 시각을 달리하여 살펴볼 수 있다. 즉 꽃잎의 시들음이 아니라 씨앗이 영글어가는 모습에 눈을 돌리면 우리는 거기에서 생명의 충만감과 영속성의 환희를 느낄 수도 있다.